안녕하세요. 그나무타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들이 핍박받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신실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즉, 사람들의 시선만을 의식한 외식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이때 누군가 불쑥 끼어들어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자기 형과의 재산 분배에 있어 예수님께 중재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예수님께서 상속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분쟁에 끼어들 것을 거절하시면서 소유에 지나치게 관심을 기울이는 것의 위험성을 지적하십니다. 실제로 돈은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행복을 약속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에만 나오죠. 이웃을 구체적으로 품을 수 있는 가장 보람있는 기회 속에서 도리어 하나님의 목소리를 가장 슬프게 만난 부자의 이야기입니다. 익명의 한 부자가 등장합니다. 그는 그의 소출이 대단히 많아 기존의 곳간으로는 저장 공간이 부족하여 더 큰 곳간을 짓기로 결정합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부자는 자기 소유의 넉넉함으로 가슴이 뿌듯한 나머지 이러한 독백을 읊조립니다.
내 영혼아 보아라. 이렇게 많은 재산이 쌓여 있으니 내 영혼아 이제 걱정할 것이 없구나. 내 영혼아 실컷 먹고 마시며 쉬면서 인생을 즐기자꾸나.
넘치는 부자의 흐뭇함이 스토리 전반에 짙게 녹아있는 가운데 불쑥 그의 장밋빛 꿈을 꺾는 소식이 곧장 날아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 내가 너의 영혼을 찾으리니 그러면 너의 재산은 누구의 차지가 되겠느냐? 부자는 실상 모든 것을 얻었다고 생각했지만 실은 모두 잃은 것입니다. 그날 밤 그가 직면할 허무의 크기는 현재 그가 가진 부로 느끼는 희열의 크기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훨씬 더 큰 것이었습니다. 인간의 생각과 계획이 반드시 미래의 보장된 결과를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장면입니다. 자신에게는 한없이 후하면서도 하나님께 대하여 인색한 사람이 이와 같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선 결론적으로 본문은 부, 재산 그 자체에 대한 부정이 아닙니다. 또한 저장 공간을 더 크게 지어야겠다는 부자의 그 발상 자체를 비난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자의 어쩌면 지혜로운 그 계획과 부여 그 자체를 비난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핵심적으로 말해 예수님께서는 지금 부자에게 주어진 그 부, 그가 가진 물질의 사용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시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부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오늘 본문이 던지는 물음입니다. 부자가 만끽하는 그 밤의 들뜬 분위기 속에서 하나님은 그 부자의 영혼을 거두실 것을 통보하시면서 그 사람을 어리석은 자라고 칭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어리석은 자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께 부요치 못한 자는 실은 같은 것입니다. 부자의 마음을 차지하며 그가 뜨거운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무엇이었나요? 부자는 마음에 생각하기를
넘쳐나는 내 곡식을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떡하지? 옳지. 내가 이렇게 해야겠다. 기존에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자. 그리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에 쌓아두리라. <laughs>
심각한 문제는 이 부자의 독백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는 1인칭 주어인 나 자신입니다. 탐심 앞에 사람이 얼마나 자기 자신에 몰입되어 맹목적이고 단순해질 수 있는지 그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이 비집고 들어올 여지는 전혀 없어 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자의 인생 속에서 주목받지 못한 이웃에 대한 마음, 다시 말해 이웃과의 나눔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누가복음서에서 진정한 신앙은 이웃을 돌아보는 삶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중요한 문제이기에 그렇습니다. 이것의 결핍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 부자를 어리석은 자로 부르신 이유입니다. 고상한 것을 추구한다는 명목하에 정신적인 것을 말하고 영적인 것을 논하지만 실은 우리가 사는 세상은 물리적인 힘과 물질적인 소유가 사실상 한 인생의 질과 방향을 결정한다는 인식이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가치관 속에 실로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돈만큼 사람의 속마음을 제대로 드러내주는 매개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내심 염두에 두고 있는 목표는 무엇에 관련된 것인가요? 좀 더 큰 집? 더 좋은 자동차? 더 많은 현물? 물론 편안한 것을 추구하는 것은 인간의 본능일 것입니다. 또한 살기 힘든 세상에서 오늘과 내일에 대해 좀 더 힘있고 지혜롭게 준비하고 대응하자는 의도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 자체가 우리를 가장 즐겁게 하는 것이라면 안타깝기 그지없지만 우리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부자와 별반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우리는 돈에 대한 철학과 그 사용에 있어 정말 성경 말씀이 존중되고 하나님을 지향하고 있나요? 소유에 대한 매우 현명한 접근. 그것은 바로 내 것이 아닌 내게 맡겨진 것이라는 청지기 의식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맡겨진 물질을 주님의 뜻대로 사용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소유의 넉넉함과는 달리 나의 필요를 나누어야 할 그 이웃을 그저 무덤덤한 시선으로 바라보고만 있지는 않나요? 더 많은 것을 맡기셨다면 당신은 하나님 앞에서 더 많은 결산을 준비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